안녕하십니까. 중랑뉴스 앵커 조성희입니다. 구 공식 유튜브 채널 영상이 조회수 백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이종우 기사가 보도합니다.
구 공식 유튜브 채널 중랑구청에 공개된 영상 중 인기 유튜버 첼로덱이 출연한 중랑 라이브 잊혀진 계절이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영상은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중랑구 봉-, 봉화산을 배경으로 첼로덱의 감미로운 첼로 연주를 감상할 수 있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중랑구청 유튜브는 중랑구를 널리 알리기 위해 다양한 영상을 제작해 나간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중랑뉴스 이정우였습니다.
채널의 다양하고 유익한 영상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중랑미디어 중심 중랑미디어센터에는 돌봄 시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브이알 체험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조진유 기사가 보도합니다.
중랑미디어센터에서는 중랑구 돌봄시설 및 유관기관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브이알 체험, 브이알이 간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장소, 원하는 시간에 체험할 수 있는 브이알이 간다는 중랑 명소나 다양한 장소를 삼백육십 도로 감상할 수 있는, 있습니다. 접수는 매월 일 일 선착순으로 진행되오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랑뉴스 조진유입니다.
이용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중랑미디어센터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제 비가 내리더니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추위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기상캐스터에 연결해서 자세한 날씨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장하을 캐스터.
오늘 아침 서울 최저기온이 영하 십 도 안팎으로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도 일 도가량 머무는 등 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중랑구 지역 날씨를 살펴보면 면목동의 한낮 최고 기온 일 도, 북동과 신내동은 이 도로 어제보다는 조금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중화동을 비롯 상봉동, 망우동은 일 도를 웃돌겠습니다. 추운 날씨는 계속될 예정이오니 건강 잘 챙기기, 챙기셔야겠습니다. 대기질은 대체로 무난하겠습니다. 전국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중랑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